제주도가 품고 있는 천혜의 자연환경, MJ는 청정 제주의 선물을 담습니다. 건강한 생명력을 담은 자연주의 화장품. 청정 제주에서 생산된 깨끗한 원료만을 고집하는 화장품. MJ에서 탄생됩니다. 2012년 3월에 설립된 MJ는 생명의 가치를 소중하게 여기는 자연주의 철학을 바탕으로 건강한 화장품을 생산해 왔습니다. 정직한 원료와 기술을 바탕으로 믿을 수 있는 화장품을 생산하는 기업 MJ. MJ는 더 좋은 재료로 건강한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원료에서 연구, 제조까지 모든 라인을 제주에서 함께합니다. 무화학 성분, 95% 유기농 인증 원료, 무자극 안전성 검증까지 MJ는 제주 화장품 공식 인증을 거친 믿을 수 있는 화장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순수한 자연의 힘을 담는 MJ는 정직한 원료와 기술을 바탕으로 화장품 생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MJ에서 생산하는 화장품은 영유아부터 중장년층까지 모든 세대를 아우릅니다. 제주 유기농 식물 원료로 만든 제주아이. 제주아이는 아이의 피부를 위한 화장품입니다. 무화학 성분은 물론 정제수 대신 제주 유기농 로즈마리와 청보리를 사용했으며 피부 자극 테스트 시험을 통한 무자극 안전성 검증까지 마쳤습니다. 외부 자극에도 쉽게 노출되는 아기 피부. 제주아이 화장품은 아기 피부의 겉과 속을 보호해줍니다. 합성 화학 성분이 아닌 제주 자연에서 얻은 추출물을 이용한 제주수는 MJ의 대표 브랜드입니다. 제주수는 제주에서 자생하는 편백나무와 동백나무 추출물로 생산한 유기농 세정 라인으로서 아이부터 성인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소비자에게 깨끗한 제주를 선물합니다. 더 나아가 중장년층의 피부를 위한 셀팁은 청정 제주가 품어낸 자연 유래물질과 바이오 기술이 이뤄낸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피부를 이루는 단 하나의 세포에도 소홀하지 않고 깊고 풍부한 영양을 공급해주는 기능성 화장품까지 피부가 가장 좋아하는 영양 성분을 담은 MJ 화장품은 피부를 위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제주의 청정한 자연과 아름다움을 그대로 담는 MJ. 누구에게나 건강한 아름다움을 선사하고자 하는 처음 그 마음 그대로 최상의 제품을 만들어가는 기업. 건강한 생명력을 담는다는 자연주의 철학으로 화장품의 새로운 역사를 열어가고 있습니다.